아스널, 오늘 결과에 따라서 강등 여부가 결정되겠는데요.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Emirates Stadium.
중압감을 이겨내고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지요? 오늘 경기는 아스널 대 맨체스터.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번 경기는 런던 북부에 위치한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겠습니다. 아스날의 홈경기답게 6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아스널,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입니다. 뒷공간으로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칼라피오리, 좋은 드리블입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자, 벗어났습니다.
좋아요.
슛!
들어갔어요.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아스날! 마르티넬리! 역시 대단합니다. 중요한 골이 여기서 터집니다. 자, 기가 막힌 궤적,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아, 키퍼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제대로 감겼어요. 수비가 더 붙어줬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슈팅 자체가 워낙 아,
슛! 자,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슈팅 가져갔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통하지 않습니다. 가레스 베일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리오넬 메시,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윌리엄 살리바 인터셉트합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역습 나가는데요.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여줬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피를로 반박자 빠른 패스 타이밍이 참 좋은데요. 전반 16분을 지납니다. 이어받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패스 좋은데요. 자, 때려야죠. 데클런 라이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스루 패스. 자, 좋은데요. 마르틴 외데고르 몸싸움 잘 버팁니다. 슈팅! 슈마이켈, 이걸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맨체스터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부카요 사카, 수비를 할 때도 팀에 공헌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만들 수 있나요?
슛! 자, 과연 공간을 봤는데요. 박스에 동료 있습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잘 봤네요. 부카요 사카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했습니다. 찔러줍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제쳐냈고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필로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슛!
슛!
아, 조금은 정직한 슈팅이었습니다. 아스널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네, 속지 않고 수비에 성공했습니다. 즐라탄 끊어냅니다. 리오넬 메시. 메시
네, 서로 양보할 수가 없죠.
붙었죠.
들어갔어요.
자, 위험한 상황입니다. 베일,
뒷공간 노리는데요.
루드 굴리트 크로스, 데클란 라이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3분 정도 남았는데요. 직접 해결할까요? 슛! 아스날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추가골 기록하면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아스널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아스널로서는 2대 0이라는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타서 추가 득점을 올렸죠. 이런 골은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We are glad to inform you that today's match day programs are available from stands located by the gates.
네, 전반 막바지에 추가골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또 한 번의 일격을 가했습니다.
I'm sure they will make fine souvenirs.
아스널 2대 0으로 앞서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아스널, 지금은 중앙에서 전방을 주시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네, 잘게 끊어서 가기보다는 긴 패스를 시도하려는 전술로 보이는데요. 앞쪽에서도 수비 라인을 교란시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상대 깊은 곳에서 어떻게든 공을 받아주는 선수가 있다면 플레이가 한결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데클런 라이스, 오늘 결정적인 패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자, 연결될까요?
아, 볼 좋네요.
부카요 사카. 슛!
아, 이거!
맨체스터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플레이죠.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카카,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수비에서도 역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네, 잘 봤습니다. 전방으로 연결됩니다. 맞은편으로 패스. 가레스 베일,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박스 중앙으로. 아스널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부카요 사카, 발끝에서 놀라운 득점이 간혹 터져 나오는데요. 리오넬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아, 대단하네요.
올렸죠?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60,179.
헤더! 지루, 멋진 헤더였는데요. 아쉽게 됐습니다.
이게 골로 이어지지 않네요. 그래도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기회는 계속 만들면 되죠.
지루, 굉장히 키가 큰 선수인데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파울인데요. 오, 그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호날두 측면으로. 아스널 역습 찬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공간을 봤는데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알레산드로 네스타, 패스 인터셉트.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붙었죠. 부카요 사카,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필로 오른쪽 측면으로 패스 여기서 뺏겼습니다. 뒷공간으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카카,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길게 이어줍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중앙으로 헤더!
좋아요.
지루 제대로 노려봤는데요. 하지만 아쉽게 됐습니다.
역시 헤더가 매섭네요. 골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키퍼로서는 가슴이 철렁했을 겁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8, Odegaard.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ber 7, Bukayo Saka. Number 11, Gabriel Martinelli. Number 14, Gyökeres.
아스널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22, Nwaneri.
패스 받아냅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Number 20, Madueke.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Number 19, Trossard. Number 23, Mikel Merino.
루드 굴리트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크로스 갑니다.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측면 공격이 효과가 있어요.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요.
맨체스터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더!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아, 멋진 헤더였죠. 타이밍도 좋았고 임팩트 모두가 완벽했습니다.
맨체스터 여기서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모르겠는데요.
한 골이 중요한데요.
전진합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트로사르, 은와네리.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트럭 슛! 자, 세컨 볼인데요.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아스널로서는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자, 카운터 시도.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메시. 스루 패스. 읽고 있었습니다. 노니 마두에케.
공수전환 좋아요.
람 흐름을 끊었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중앙으로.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아스널 한 골차 승부였는데요. 결국 승리를 지켰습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아스널로서는 지고 싶지 않은 팀을 상대로 승리라는 최고의 결과를 얻어냈어요. 팬들의 열정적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승리가 더욱 특별할 것 같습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예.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CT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